당근라페 하나 만들어두면 두루두루 식단할 때 좋으니 만들어보세요. 재료도 만들기도 간단하답니다. 당근 큰 거 2개 채 썰어주세요. 포크 이용하면 손쉽게 채 썰 수 있어요. 소금 넣고 10분 동안 자장자장 재워주세요. 물기 꽉 짜주고 올리브유, 애사비 또는 레몬즙, 홀그레인 머스타드, 대체당, 저는 스테비아 사용했어요. 마지막 후추 뿌려 그릇에 담아주면 완성이에요. 김밥 위에 넣어 먹어도 맛있고 빵 위에 올려 먹어도 너무 좋은 당근라페 베이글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이 조합 미쳤는데? 당근라페 레시피는 관련 동영상을 클릭해주세요. 구운 베이글 위에 그릭 요거트 듬뿍 발라주고 그 위에 당근라페 올려주면 이거 진짜 맛있어요. 만들어두었던 당근라페로 만드는 키토김밥. 달걀 3개에 소금 넣고 잘 섞어 지단 붙여주세요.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 2등분 해준 다음 김 깔고 지단 올리고 당근라페 듬뿍 올려 돌돌 말아주면 맛있는 키토김밥 완성! 김밥 끝에 물을 적셔주면 잘 붙어요. 칼로리도 적고 맛도 좋아서 이거 먹으면 살이 쭉쭉 빠진답니다.